아, 지금껏 정말 뭔가 마음이 절절한 그런 마음으로 또 이 전 무대들을 했을 텐데요. 우리 여러분들 홍자랑 계실 때 이제 한 곡 더 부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그런 게 있어요. 이 대화법이 있어요. 우리 경상도 사람들은 알죠? 그 까딱없어요라는 뜻 아세요, 여러분? 모르세요? 진짜 모르세요? 아시는 분 계세요? 그쵸? 모르시는 분 계세요? 오, 없는데 손을 안 드셨는데요? 다 알고 계시면서 모르신 척 하는 거예요? <laughs> 아, 진짜 몰라요? 까딱없어라는 거는 그 경상도 방언입니다. 아무 문제 없다, 괜찮다, 다 잘 될 거다, 엄청 긍정적인 그런 뜻입니다. 저희 아버지가 늘 하시던 말씀인데요. 까딱없제? 까딱없나 우리 딸 하고 할 때 하는 말입니다. 우리 여러분들, 또 우리 유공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는 모든 게 까딱없지요? 맞지요? 까딱없어요. 불러보겠습니다. 그깟 사랑이 뭐가 힘들어, 헤어지면 그만인 것을. 힘들다 외롭다 그런 말 말아요. 그깟 사랑 까딱없어요. 만나면 헤어지는 당연지사인데 울고 불고 하루도 알고 떠나버려요. 널리고 널린 것이 사랑이더라. 그깟 사랑 까딱없어요. 박수 주세요. 이 친구 박수 주세요. 까딱없지?
그깟 인생이 뭐가 힘들어. 살아있으니 사는 거지. 힘들다 외롭다 그런 말 말아요. 그깟 인생 까딱없어요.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거기서 거기. 안절부절 하도 말고 웃고 살아요. 살다 보면 만난 것이 인생이더라. 그깟 인생 까딱없어요. 한 번 더 갈게요. 만나면 헤어지니 다른 지산데 울고 불고 하도 말고 떠나버려요. 널리고 널린 것이 사랑이더라. 그깟 사랑 까딱없어요. 그깟 인생 까딱없어요.